할렐루야. 범사에 감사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로 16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나번 영생을 구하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네, 먼저 번에는 영생을 구하는 자는 핍박을 피하지 않는다 그랬죠. 오히려 핍박을 통해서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왜냐? 내 믿음을 사단이 인정해 주니까. 그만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핍박, 환난, 문제를 오히려 피하지 않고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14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그러나 내게는 바울이죠. 바울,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아멘. 그러면 자랑할 것은 주님의 십자가밖에 없다 그런 얘기죠. 다른 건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의 나를 대하여 십자가 못 박히고. 아멘. 그래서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세상의 나를 대하여 십자가 못 박히고 세상이 십자가 못 박혀 죽은 것이죠. 세상에 죽었어요. 나에 대해서는 세상에 죽었습니다. 끝난 것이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또 나 또한 십자가 못 박혀 죽었다. 세상에 대해서는. 그래서 뭡니까? 세상에 못 박혀 나도 못 박혀. 그래서 뭡니까? 세상이 나를 유혹하지도 못하고 또 내가 세상에 관심도 가지 않는 것이죠. 남은 건 바로 뭐냐? 예수 십자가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만 자랑한다 그런 얘기죠. 남은 건 그것뿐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얼마나 대단합니까? 영생을 구하는 자, 믿음 있는 자, 십자가만 자랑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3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 예수를 믿기 전에 참 유익했다, 참 필요하다 했던 것들을 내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오히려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해서 방해가 되는 것이죠. 해가 되는 것, 도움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내게 유익했던 모든 것을 다 무엇이든지 다 해로 여기고 더 나아가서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유익하던 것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세상적인 모든 것들, 육적인 모든 것들을 해로 여김은, 왜냐 그거 되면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 4차원. 그래서 뭡니까? 영 4차원을 아는 것은 믿음으로 아는 것이지요. 그래서 뭡니까? 예수를 믿는 믿음이죠. 믿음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예수를 믿는 거 너무너무 귀한 것이지요. 그래서 유익했던 것들도 다 해로 여기고 또 나가 뭡니까? 모든 것을, 세상 모든 걸 다 해로 여기면 예수를 믿는 것이 너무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그래서 뭡니까? 모든 걸 다 전에는 많이 취했다 하더라도 이제는 뭡니까? 다 관심도 없어. 그러면 배설물로 여기면 알고 보니까 똥과 오줌밖에 안 돼요. 그걸 뭡니까? 영적 철이 들고 보니까 정말 배설물밖에 안 되는 건데 그걸 나보다 많이 가졌다고 자랑을 하고, 네. 그것 때문에 살맛이 나고, 그게 없으면 살맛이 없고, 참 철이 없었던, 너무 없었던 것이죠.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믿음이 너무너무 고상하고 귀한 것이지요. 그래서 오직 하면 뭡니까? 이렇게요. 바울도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했겠는가. 이 바로 뭡니까? 영생을 원하는 자, 결국은 다른 걸 자랑하지 않고 십자가만 자랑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 십자가만. 그 다음에 15, 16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아멘. 할례 무할례 결국은 육적인 일이죠.
믿음 안에 성령께서 시키는 것이 아니고 인간적으로 하는 것이죠. 육적인 것 아무것도 아니다. 사실 뭡니까? 예수님 믿어 영이 살 거거든요. 철들면 육적인 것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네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죠. 솔로몬의 고백같이요. 세상 부귀영화를 다 누린 솔로몬의 만년의 헛얘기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는 모든 걸 헛되도다. 고며 고니 다 아무것도 아니지요. 오직 뭐냐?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니라. 내가 예수를 믿게 된 자, 예수를 믿게 된 자 된 거. 네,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 네, 새 사람이 된 것, 이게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이지요. 무릇 이 길을 행하는 자에게와, 그래서 뭡니까? 이제는 세상 것은 다 아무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믿음 안에 변화된 자 된 것, 새 사람 된 것, 그래서 십자가만 자랑하는 자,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알곡들이죠. 믿음으로 알곡된 자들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네. 영적인 평강과 영적인 긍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참되고 영원한 평강, 말로 표현이 안 되죠. 긍휼, 하나님의 긍휼하심 있을지어다. 그래서 뭡니까? 영생을 구하는 자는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평강과 긍휼이 넘치게 되면서 오직 십자가 때문에 살만하는 것이요. 왜요? 너무 귀한 것이고 너무 귀한 걸 자랑할 수 있는 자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복음 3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거듭나지 아니하면, 죽었던 영이 다시 살지 아니하면, 그런 얘기죠. 그래서 믿음이 없던 자가 믿음으로 다시 살지 아니하면, 믿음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믿는 자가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왜요? 믿음이 없으면 영에 죽었기 때문에 천국은 영의 세계, 볼 수도 알 수도 갈 수도 없는 것이죠. 가장 불행한 사람. 그 뭐만큼 뭡니까? 이와 같이 새로 지음받은 거 대단한 것이죠. 그래서 영생을 구하는 자, 십자가 자랑하는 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믿기만 하면 다 되긴 하지만서도요.
그만큼 거듭나는 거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고린도후서 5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믿기만 하면, 예수를 믿기만 하면 새로운 피조물을 완전히 바뀌는 것이지요. 겉만 바뀌는 것이 아니고 완전히 바뀌어. 그래서 뭡니까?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믿기 전에 나는 완전히 간 것이죠. 끝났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너무 확실하거든 이게 변화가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사람이 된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이전 것은 다 육적인 것들, 3차원적인 것들이죠. 그러나 새 것은 영적인 것, 4차원적인 것. 그래서 3차원은 지나갔으니 보라 4차원, 육은 지나갔는데 보라 영이 되었도다. 그래서 이와 같이 영생을 구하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십자가만 자랑하는 것이죠. 어떤 핍박과 환난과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왜냐 그것 같으면은요 너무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어려움을 당한다 하더라도 오히려 그것까지 감사하면서 나갈 수 있는 것. 이와 같이 온 식구 모두 다 십자가만 자랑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